세균과 바이러스로 인해 발생하는 각종 질병으로부터 나와 내 가족, 우리를 보호하는 방법. 일상을 매일 살균하라. 우리 집 가전 필수품 큐엘 UV 클린 자외선 살균기. 사용이 간편하다. 살균하고 싶은 물건을 넣고 문만 살포시 닫으면 끝! 휴대가 가능하다. 충전용 배터리가 내장돼 있어 야외에서도 살균이 필요할 땐 언제든지 오케이. 어디에나 잘 어울린다. 활용도 높은 수납 공간으로도 good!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살균력은? 완제품 자체로 살균력 검증. 국내외 각종 인증까지. 일상을 매일 살균하라. 포스트 코로나 시대 가전 필수품 큐엘 UV 클린 자외선 살균기.